자, 네가 하는 잦은 실수 이번에는 현재 완료랑 과거 구분하는 거 한번 해볼게. 음, 이게 그 말이 그 말 같을 수 있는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. 어, 현재 완료랑 과거는 정말 다른 다, 다른 시제야. 그래서 일단 제일 쉬운 거 과거. 과거는 단순 과거라고도 해. 그래서 과거 얘기만 하는 거야. 근데 현재 완료는 뭐 이름에서도 느끼겠지만 현재 느낌도 같이 있어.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이어지는 시간의 흐름이 여기에 다 들어있어. 그러니까 모양도 다르지. 아, 과거형은 한, 한국말로 하면 이 쌍시옷이 들어가면 과거형이거든. 했다, 했었다. 근데 현재 완료는 지금까지 요 말을 꼭 들어가 줘야 돼. 지금까지 해왔다, 지금까지 하고 있다, 지금까지 해봤다 이런 느낌이야. 어때? 지금까지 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그 시간의 흐름 느껴지지? 아, 요걸 예시, 예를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할게. 자, I knew the girl. 내가 그 여자 알았어. 근데 이거는 딱 과거 얘기만 하는 거야. 그래서 현재도 내가 그 여자를 알고 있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정보가 없는 거지. 그런데 I have known. 이거 현재 완료잖아. 그러면 알아왔다는 거야. 그 여자애를. 언제부터? 작년부터. 그러니까 작년을 기준으로 해서 작년은 과거잖아. 그래서 지금까지 나는 그 여자애를 알고 있어. 시간의 흐름이 느껴지지? 이게 완료야. 현재 완료랑 과거를 구분했으면 좋겠어.